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Adventure English 오늘 시즌 원의 열여섯 번째 이야기, 여러분이 왜 절대 목숨 걸듯 열심히 하면 안 되는지 출발합니다. 영어 인생의 기적 다들 만들고 싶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목숨 걸듯 열심히 하면 마라톤을 뛸 때에 스프린트 백 미터 질주처럼 할 수 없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에너지를 배분하지 못하고 맨 처음에만 작심삼일처럼 쫙 몰아가는 거는 금물이세요. 금방 지치고, 하지만 집중도는 유지하셔서요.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것들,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도 그냥 눈에 들어오도록 하시면 자동 반복되세요. 출발. 이건 알고 계시죠? 제가 한 삼십 초 정도 할 동안 영작해 보셔도 좋고, 예, 다 듣고 난 다음에 멈춰서 가셔도 돼요. 스스로 영작할 시간을 주셔도 됩니다. 다음은 비행기를 타면 긴장해서 속이 울렁대요. 에이미는 많이 겪어봐서 노련하죠. 그 다음에 비행기가 활주를 시작하고 탐은 에이미의 손을 움켜잡아요. 그녀는 키득거리다가 그를 놀리기도 하고요. 자, 일단 창공으로 올라가면 탐은 긴장을 풀 거예요. 마침내 안전띠 표, 안전띠 표시등이 꺼지네요. 탐은 화장실로 직행하고요. 가봅니다. 첫 번째, 탐은 비행기를 타면 긴장해서 울렁대요. 울렁대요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여러분이 나비라는 단어는 butterfly라고 알고 계시죠? 근데 이 butterfly라는 단어를 들었는데 나비라고 해석이 안 되는 경우에는 대부분 울렁거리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나비가 위 속에 있는데 걔가 울렁 울렁 이렇게 막 나는 날개짓을 한다 그러면 속이 울렁대겠죠? 그래서 have butterflies, 그 다음에 about ing 그러면 뭐뭇에 대해서 그렇게 바로 속이 울렁대다. fly에 ing 붙은 거니까 알고 계신 얘가 원형이고요. 그래서 비행이에요, 얘가. 예, 하늘을 나는 것에 대해서 탐은 삼 인칭이니까 여기가 has가 된 거죠. have가 아니고. 예, 나비들을 가지고 있다. 아, 속이 울렁댄다는 뜻. Tom has butterflies about flying. 에이미는 많이 겪어봐서 노련하죠. 그런데 이것도 노련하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런 것도 그냥 슬쩍 알아두세요. Old hand라는 표현을 써요. 오래된 손이다. 하나의. 그러니까 손이 경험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Amy is an old hand at it. 그래서 뭐뭐에 라고 하는 요게 at가 훨씬 더 중요해요. 됐죠? 네, 알아두시고요.
Amy is an old hand at it. 아, 에이미는 그런 비행하는 데 있어서의 오래된 손이다. 예, 겪어봐서 노련해요. 비행기가 활주를 시작하고 탐은 에이미의 손을 움켜잡아요. 얘 활주라는 단어를 아시면 생각보다 되게 쉬운데 얘를 모르면 이게 무슨 뜻이지? 실제 비행기를 탈 때마다 이거를 여러분이 좌석 앞에 있는 영문구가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좌석 앞에 거기 트레이 있죠. 거 위, 거기에 써 있거나 그 위에 써 있어요, 얘가. 그래서 the plane starts to 뭐뭐 하기 시작했다가 훨씬 더 빈도 높고요. Start to 다음에는 당연히 뭐가 와야 되겠어요? 동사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예, 비행기가 택시, 택시의 동작을 하기 시작했다? 택시가 이렇게 쭉 가는 거죠. 그게 활주, 어떤 길을 따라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start to taxi, 그쵸? 예, taxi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에도 써 있어요. 그래서 the plane starts to taxi and Tom grips. 탐이 쥐는 거죠. Grip이 원래 움켜쥐는 건데 동사로 쓰였으니까 s가 하나 더 붙은 것뿐. 자, 그래서 그렇게 움켜쥡니다. 에이미의 손을. The plane starts to taxi and Tom grips Amy's hand. 장면을 떠올리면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고르세요. 그럼 저는 당연히 start to 다음에 동사 쓰이는 걸 고를 거예요. 택시를 처음 보신 분들은 이걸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녀는 키득거리다가 그를 약간 놀리기도 하죠. 키득댄다가 영어로 giggle이에요. Giggle. 예, 그래서 giggle, giggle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tease라는 단어도 빈도 있어요. 이거 보통 놀리다라는 단어인데 우리말로 아, 영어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나나나나나 뭐 이런 거 있죠. 그게 teasing이에요. Stop teasing me 이렇게 많이 쓰이거든요. 나 좀 그만 놀려 먹어 이렇게 얘기할 때 tease 이거 빈도 꽤 높습니다. 알아두세요. 그래서 she giggles 되다가 teases him 여기 삼 인칭이니까 s 붙은 것 뿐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예, 대상이 온다는 거. 그 다음에 약간이란 뜻이 바로 a bit. 약간 그를 놀렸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She giggles and teases him a bit. 일단 창공으로 올라가면 탐은 긴장을 풀 거예요. 긴장을 풀다는 relax란 단어 여러분이 아는 단어 뭐 중요하죠. 그 다음에 저는 오늘 나온 것 중에 start to 다음으로 중요한 걸 꼽아라. 그러면 백 퍼센트 얘를 꼽을 것 같아요. 예, 진짜 중요합니다. Once가 한 번이란 뜻이 있지만 once 다음에 누가 뭐 하다라는 뭐가 나오면 일단 뭐뭐 하면 진짜 중요해요. 뭐라고요? 어, 그들이 airborne, 이게 공중에서 나, 아, B O R N까지만 있으면 born은 태어난 이란 뜻이지만 e가 하나 더 붙으면은 아, 나르다, 포, 어, 어떤 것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품다, 품다가 좋겠네요. 그래서 공중이 품고 있다, 아, 공중에 in the air 그런 뜻이에요. 같은 말로 In the air. 그렇죠? Once they are in the air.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어쨌든 이 단어도 한번 들어보시면 잡지나 신문 보도 같은데 이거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바이러스가 공중으로 전파된다라고 할 때 airborne viruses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once가 진짜 중요하더라. 이거 하나만 하시면 돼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이게 포인트예요. 그렇죠? 창공으로 뭐뭐 하면 가, 가면이잖아요. He will, 보세요. He'll relax once they are airborne. 마침내 안전띠 표시등이 꺼져요. The seatbelt sign까지는 어렵지 않죠. Go off란 단어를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이 표현도 아주 빈도 높습니다. Go off가 자명종이 울리다 라고 하는 것도 이걸 써요. 그러니까 뭔가 시간이 돼서 off, 분리가 됐다. 그래서 동작이 촉발되는 것을 go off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Go off. 아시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go off는 표시등이 꺼진다, 나간다 라는 뜻도 되고, 그 다음에 자명종이 울린다, 뭐 이런 것들도 다 go off라고 해요. The seatbelt sign finally goes off. 마지막, 탐은 화장실로 직행합니다. 왜? 속이 울렁거리니까 가서 이제 뭐 화장실에서 개우거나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직행한다가 go straight이죠. 그래서 이 표현도 여러분, 예, 알아두시고요. 바로 직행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For the restroom. 그런 식으로 화장실로 갑니다. 라고 해서 Tom goes straight for the restroom. 됐어요. 버전 이. 비행기를 타면 탐은 긴장해요. 에이미는 그것에 아주 익숙해 있죠. 비행기가 앞으로 굴러가기 시작하고 아까 활주하다 택시였죠. 탐은 에이미의 손을 움켜잡아요. 그녀는 다정하게 웃다가, 다정하게는 영어로 뭘까요? 그와 약간 장난을 치기도 하고요. 일단 공중에 뜨면 아까 airborne, 탐은 안정을 찾을 거예요. 마침내 안전띠 표시등이 꺼지네요. 탐은 화장실로 일자로 날아갑니다. 여기서 멈춤! 삼십 초 동안 영작하셔도 좋았어요. 갑니다. 자, 오늘 나온 것 중에서 아까 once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뭐뭐 하면, 뭐뭐 하기 시작했다, start to. 하나 더 꼽아라. 저는 이게 일 번인 것 같아요. 여러분이 once나 start는 아시는 분들이 꽤 되시거든요. 근데 이 영작을 참 못하세요. 그래서 무엇이 이렇게 뒤에 누구를 만든다. 이 구조로 영어에서는 진짜 많이 쓰여요. 자, 그래서 비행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ing가 붙은 거죠. 비행이라고 하는 것이 탐을 nervous, 그렇게 긴장하게 안절부절 못하게 만든다 라고 해서 flying makes Tom nervous. 이걸 응용하시면 이 자리에, 그렇죠, 수천 가지를 쓰실 수 있어요. Swimming makes Tom nervous. 그렇죠? 그 다음에는 뭐 여기 ing 안 붙여도 speech. 그렇죠? 이렇게 뭐 연설하는 것은 making a speech, delivering a speech, 아니면 그냥 speech, 그렇죠? Makes Tom nervous.
에이미는 그것에 아주 익숙해 있어요. 아까는 an old hand, 오래된 손이었다. 이번에는요, 이거 알아두세요. An old hand보다 더 중요한 게 be familiar with예요. 아시겠죠? 여기 very 빼고 be familiar with 하면은 뭐뭇에 익숙한. 됐죠, 여러분? 이거 familiar 아니에요. familiar. 여기 액센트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뭐뭇에 익숙한이라는 뜻으로 빈도 상당히 높아요. 됐죠? 이런 게 다 실력이 쌓이고 있는 소리. Amy is very familiar with it. 자, 비행기가 앞으로 굴러가기 시작하고 아까 기억나세요? Starts to taxi라고 나왔었잖아요. 여기서는 begin ing를 썼어요. Begins to 써도 되고요. Begin ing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늘 나온 것 중에 start to와 더불어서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표현 있니? 라고 근철쌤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start to 아니면 begin to, start ing, begin ing 다 가능해요. 비행기가 시작합니다. 구르기 시작해요. 앞쪽으로. 이거 어려운 단어 아니에요. forward는 중급 정도 해당되는 단어인데 그냥 앞쪽으로 란 뜻이에요. 전방으로가 더 딱 어울리겠네요. 전방으로 구르기 시작하고 그걸 한 단어로 써라? taxi. 그쵸? begins taxiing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Tom은 grabs. 아까는 grips. 확 움켜잡은 거죠. grabs. 얘도 움켜잡다는 뜻인데 왜 뒤에 onto가 쓰였을까요? 그래서 아까처럼 확 전체를 쥐는 거는 에, 전치사가 필요 없지만 얘도 이거 없어도 돼요. grabs 이렇게 안 써도 돼요. Amy's hand. 근데 느낌이 onto니까 여기 있다가 에이미의 손에 표면까지 힘이 작용한다 그래서 이렇게 맨 처음부터 꽉 잡고 있던 게 아니라 헤이! 하고 얼뜻 이렇게 손을 저어서 힘이 표면에 갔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굉장히 선생님이 되실 정도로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 얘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begin ing가 훨씬 중요. 그녀는 다정하게 웃다가 그와 약간의 장난을 칩니다. She laughs sweet, 아, 보세요. sweetly. 이런 것들이 연결되는지 알아두세요. 아, 다정하게를 sweetly, 꼭 friendly 안 써도 되는구나. sweetly. 그 다음에 laugh s 있죠? 웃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kid에, 어? 왜 s가 있지? kids가 만약에 아이들이란 뜻이라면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뒤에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 있는 s가 여기 있는 s랑 똑같은 거구나. 그러면은 여기 앞에는 뭐가 생략된 거예요? she가 생략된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녀는 놀립니다. 그를 놀립니다. 그래서 kids with니까 여기서는 놀면서 같이 놀, 놀, 어, 장난을 쳤습니다. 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kids with him just a little. 예, 그래서 a bit 하는 거 아까 나왔었죠? 그 다음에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just a littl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자, 그래서 그녀는 다정하게 웃다가 그와 약간 장난을 치기도 합니다. She laughs sweetly and kids with him just a little.
자, 오 번, 육 번, 칠 번 마지막! 아까 airborne 기억나시죠? After 뭐뭐 한 후에 란 뜻이고요. They are in the air. 이 그렇죠? In the air란 단어를 한 단어로 바꾸시오. 아까 나왔던 거 A I R B O R N까지만 쓰면은 born은 태어나다는 거예요. e가 있어야 돼요. 나르다 혹은 품다란 뜻이니까 공기가 품었다, 공중에 있는 거죠. In the air, he will calm down. 자, 이것도 별표 치세요. 회화할 때도 많이 써요. 발음 하나만 주의. 절대 come down이라고 발음하시면 안 돼요. 길게 L이 묵음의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calm down 하셔야지 얘를 짧게 발음하면 내려와 라는 뜻의 come down, C O M E로 착각을 하니까 반드시 알아두세요. 이거는 come down. 얘는, 얘는 뭐예요? Come down. 얘는 calm down. 그래서 L이 뭐예요? 이게 묵음입니다. 소리가 안 나요. After they are in the air, he will calm down. 마침내 안전띠 표시등이 꺼지네요. At last. 알아두세요. 진짜 중요한 표현. 마침내. 아까 go off라고 하는 거는 스스로 꺼, 꺼지는 거예요. 스스로 무엇인가 자명종이 그렇게 이렇게 시간이 딱 돼가지고 이렇게 되거나, 예, 폭탄 같은 게 터지거나 이런 것 전부 다 go off인데 이게 turn off는요. 사람이 뒤에 거를 끈다는 뜻이에요. 예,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그래서 오늘 나온 것 중에 go off랑 예, go off랑 더불어서 turn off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The seatbelt sign. 그래서 여기서 they는 예, 앞, 그 안에 있는 뭐 기장이나 이런 일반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안전띠 표시등이 꺼지네요 라고 우리말로 번역하시는 게 좋습니다. At last, they turn off the seatbelt sign. 마지막! 탐은 화장실로 일자로 날아갑니다. 아까 뭐였어요? Go straight. 그쵸? Go straight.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렇게 그게 훨씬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표현을 가끔 보시게 될 거예요. Make a beeline 하면은요. 여러분, 벌이 날아갈 때 일자로 이렇게 찡 해가지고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예, 바로 어, 벌이 날아가는 그, 예, 그 선을 그린다. 예, beeline. 아니면 bee에 보면은 라인이 있죠. 이렇게 예를 들면은 그 bumblebee라고 하나요? 호박벌 보면은 이렇게 라인이 있잖아요. <laughs> 그거라도 봐도 되고. 네, 어떤 쪽으로든 어쨌든 make a beeline. 그러면 일자로 가다란 뜻이에요. 뭐를 향해서 목적지가 for입니다. 되셨죠, 여러분? Make a beeline for the lavatory. 이 단어는 여러분 아까 restroom이 쉬운 단어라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면 이 단어는 실제 비행기에 딱 이게 써 있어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얘가 바로 우리가 손을 씻을 수 있는 그 조그만 화장실을 lavatory라고 한다는 거 반드시 주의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몰입 계속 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집중도 잡아갈 것만 먼저 잡아가는 것.
다음 시간에는 열일곱 번째 이야기 이어지니까요. 여러분 절대 목숨 걸지 마시고요. 마라톤을 하듯 천천히 즐기시면 어, runner's high, 뛰는 분들의 아주 기분 좋음이 올라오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 봬요. Bye.